안녕하세요, 매셀퍼입니다. 오늘 리뷰할 제품은 핫트랙스에서 피비 상품으로 나오는 페이퍼메이트 어, 삼색 볼펜이에요. 페이퍼메이트 삼색 볼펜. 계속 핫트랙스 핫트랙스 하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핫트랙스 알바인 줄 알고 가끔 뭐 핫트랙스만 하냐 이러길래 혹시 몰라서 구매 영수증을 가지고 왔습니다. 십이월 이십삼일 이천십칠 년 이때 이제 제가 이거를 구매했어요. 페이퍼메이트 쓰리 이제 흰 색깔이고 그 다음에 천 원을 주고 구매했습니다. 이게 이천 원짜리가 있는데 이천 원짜리는 뭐냐면 볼펜 두 개에 샤프 하나가 들어간 겁니다. 그런데 어, 샤프가 일단 많기도 하고 그 다음에 멀티펜에 들어간 샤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유격이 크거든요. 그래서 어, 그거는 구매하지 않고 이렇게 이제 삼색 볼펜으로 된 걸 샀어요. 그런데 어, 약간 단점도 있고 장점도 있고 그래요. 이게 일단 초점도 펜이라고 해서 그 유성 잉크랑 중성 잉크의 장점만을 가지고 이제 펜을 만든 거라고 하고, 또 이제 독일이랑 독일의 어떤 연구소랑 같이 개발을 했다라고 해요. 이 제품 설명을 보면. 그래서 그런지 어, 일단 잉크 발림 자체는 꽤 괜찮은 편이에요. 나중에 제가 보여드리겠지만. 그리고 디자인 자체는 그냥 일반적인 어, 멀티펜 디자인인데 어, 이게 좀 뭐라고 해야 될까? 색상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특이하게 요 약간 형광빛의 노란빛이 있죠, 그죠? 이것 때문에 좀 약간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아요. 뭐 형광펜도 안 들고 다녀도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정말 좋은 제품일 수도 있는데, 근데 문제가 뭐냐면 요 형광은 무조건 들어가 있어요. 이 색깔은. 이 색깔이 무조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나머지 검은색도 무조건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서 요거 한 색깔만 가지고 이제 바꿔야 돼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요것만 파란색이고 그 다음에 다른 볼펜은 이거 두 개 색깔은 동일한데 뭐 빨간색이고 초록색이고 주황색이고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조금은 색 선택할 때 좀 어려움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. 멀티펜의 장점은 뭐냐면 다양한 색상을 쓸 수 있다라는 거고, 그냥 기본적으로는 이제 빨간색과 파란색은 꼭 같이 들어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, 그게 좀 안 돼 있다는 점이 조금 그런 것 같아요. 리필심도 뭐 따로 파는 것 같진 않고요. 그래서 좀 마음대로 넣지 못한다라고 하는 그런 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. 요, 요 색깔 때문에 보통 이제 형광펜 같은 경우는 따로 형광펜을 들고 다니니까 그렇게 이제 뭐 문제가 될 게 없는데, 만약에 이제 이렇게 낼 거였으면 차라리 사색으로 만들어내서 네 가지 색상으로 만들어내서 쓸 수 있게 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, 어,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아니면 그 유니핏에서 나오는 스타일, 아, 유니에서 나오는 스타일핏처럼 자기가 원하는 색상을 집어넣도록 하면 또 좋았을 것 같은데, 어, 조금은 이제 이런 색상 면에서는 좀 아쉬운 게 있어요. 그리고 일단 가격이 천 원이기 때문에 그래도 좀 그런 거는 우리가 넘어갈 수 있다 쳐도 조금은 아쉽네요. 그리고 멀티펜 치고 천 원이면은 굉장히 좀 싼 편이죠. 그 국산도 제품 중에 하나가 멀티펜 되게 자주 볼 수 있는 그런 멀티펜이 있는데 그거에 비해서는 굉장히 잘 나오는 편이에요. 일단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일단 검은 펜부터, 검은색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제가 노트 중에서 좀 뒷비침이 심, 심한 노트예요. 이게 지금 요렇게 대충 했는데, 아, 이거는 제가 위에다가 한 거고, 여기 지금 이, 이 부분을 좀 봐주시면, 이 부분 이게 아마 볼펜일 거거든요. 볼펜인데 여기 뒷비침이 조금 있어요. 그죠? 요, 여기에. 그래서 일단 이 볼펜도 한번 써보겠습니다. 어, 어, 굉장히 부드럽고요. 필압이 없어도 그냥 슥슥 그어요. 한번 볼게요. 이렇게 해서 제가 해보겠습니다. 여기서 그냥 한번 그어 볼게요. 보이시죠? 지금 힘이 안 들어가 있는데 아주 잘 나옵니다. 약간 느낌은 어떤 느낌이냐면, 어, 미끈미끈해요. 엄청 막 미끄럽게 제트 스트림처럼. 이게 제트 스트림인데 제트 스트림은 이렇게 지금 똑같은 이제 필압으로 해서 하면은 생각보다 좀 잘 안 나오거든요. 생각보다. 그런데, 어, 제트 스트림에 비해서 좀 약간 그 약간의 저항감이 있는데 제트 스트림에 비해선, 제트 스트림은 대책 없이 미끄러지잖아요. 근데 약간의 저항감이나 아니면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, 그 미끄러우면서도 약간 뻑뻑한 느낌 알죠? 그런 느낌이 잘 들면서 긁는 느낌은 없고 그냥 부드럽습니다. 그리고 이게 굵기가 영 점 칠이고요. 영 점 칠, 영 점 칠인데 그렇게 굵게는 안 느껴져요. 영 점 칠인데 영 점 칠인데 그렇게 굵지는 않습니다. 이게 제트 스트림 영 점 오인데요. 영 점 오 비교해봤을 때 그렇게, 아, 이렇게 보-, 가로로 보면은 또 차이가 나는데 다시 한번 해볼게요. 힘을 주고 했습니다. 힘을 주고 했고 제트 스트림도 힘을 줘서 해보니까 아, 좀 굵기 차이가 나네요. 그죠?
그런데 뭐 엄청 굵거나 그러진 않아요. 발림이 굉장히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발리는 게. 그런데 지금 여기 보시면, 여기 지금 보이시죠? 여기, 여기 이 부분, 이 부분 똥이 조금 생기는 것 같아요. 볼펜 똥이. 볼펜 똥이 좀 생기는 것 같고, 아, 볼펜 똥이 생긴다고 하면 번짐 문제도 조금은 벗어날 수 없을 것 같은데 약간 번졌어요. 확대를 해서 볼게요. 보이시죠? 한 번 더 해볼게요. 볼펜 똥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약간. 그리고 번지기도 하네요. 좀 시간이 지난 후에 한 번 더 번짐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지금 해볼까요? 조금 번져요. 조금. 그죠? 한 번 더. 한 다른 색상부터 테스트 해보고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파란 색깔을 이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지금 뚜껑, 이 뭐냐, 보호 캡이 있고요. 보호 캡을 벗겨내서 실험해 보겠습니다. 네, 벗겼고요. 파란색이 어떤 색상으로 나오시는지 한번 보세요. 어, 굉장히 진하면서 발, 그 약간 뭐라 해야 될까? 굉장히 선명하고 다 좋거든요. 색상이, 파란색이. 약간은, 약간은 어두운 느낌인데, 어, 색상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제, 제가 봤을 때, 파랑이라고 하는 색상을 봤을 때. 그리고 이제 한번 여기를 번짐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아, 이제는 좀 괜찮네요. 여기는 근데 조금 번지죠, 지금. 조금 번졌죠? 여기 조금 번지네요. 그죠? 여기도 조금 번졌어요. 지금 화면상에는 안 잡힐 수가 있는데, 아, 약간 마르려고 하면 한 십 초 이상은 있어야 좀 잘 마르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조금 번짐이 있어요. 그 다음에 장점이기도 하고 단점이기도 한 옐로우 버전, 옐로우입니다. 옐로우. 형광이라고 해야 되지, 옐로우라고 해야 되지. 자, 한번 이제 보겠습니다. 일단 이 제품의 장점은 뭐냐면 지금 적은 필압에도 글을 쓸 수가 있어서 좀 손이 안 아플 것 같다는 게 정말 장점인 것 같아요. 완전 쨍하게 형광펜 같은 그런 색상입니다. 물론 이것도, 어, 이건 생각보다 안 번지네요. 네, 이건 생각보다 안 번져요, 잉크가. 근데 요거랑 요거는 좀 잘 번집니다. 그리고 이거는 똥이 생길지 안 생길지 모르겠는데, 요 검은 거는 확실히 좀 똥이 생겨요. 검은 거는. 제 착각이 아니고 검은 거는 쓰다 보면 뭐가 조금 똥 같은 게 생겨요. 네.
제 착각인가? 아니, 아까 전에 계속 해보니까 이게 계속 똥이 생기더라고요. 이게 약간 이런, 이런 거, 이런 거. 그래가지고 어, 펜 자체 가격으로 생각해보고 발리는 잉크 발색이라든지 아니면 그 작은 필압에도 이렇게 잘 나올 수 있다는 게 참 이 가격대에서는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약간 번지는 것만 좀 주의하면 정말 좋은 펜이라는 생각이 드네요. 어, 일단 가격은 천 원이고요. 색상이 이제 이거 파란 색깔, 초록 색깔, 주황 색깔, 빨간 색깔 이렇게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샤프로 된 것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색상만 있고, 두 가지 색상인데 색상이 통일되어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요 뚜껑은, 요 뭐냐, 바디는 색상이 여러 가지인데 볼펜 심의 색깔이 통일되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이 샤프였고요. 근데 샤프는 제가 좀 개인적으로는 좀 추천을 못 드릴 것 같아요. 유격도 심한데다가 색상도 계속 똑같은 색상이라 가지고 그거는 좀 추천 못 드릴 것 같고, 이거는 그래도 좀 괜찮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색상의 단점이라든지 잉크똥이라든지 뭐 그런 것만 제외하면 가격대로는 정말 괜찮은 상품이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면 보통 핫트랙스 제품들은 다 비싸잖아요, 정가로는. 그래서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해요. 핫트랙스 내에서 왜 화제가 되는지 알 것 같은 제품입니다.